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풍력주, 화장품주, 원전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징 테마 및 특징주 먼저 보고요. 차트 패턴 및 관심 종목, 오늘의 매매일지 순으로 보겠습니다. 씨에스베어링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돌연 중단했던 뉴욕의 대규모 해상풍력 프로젝트 엠파이어 윈드가 다시 추진된다는 소식입니다. 씨에스베어링 일봉 차트입니다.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과거에 여러 번 지지받았던 자리에서 저항을 받았었고 그 자리를 오늘 돌파했는데 그 위에서 움직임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추가 상승 시도가 나올 수가 있겠죠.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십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미국 이에스에스 기업인 그리드플렉스 지분 이십 퍼센트를 취득하면서 이에스에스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에스케이이터닉스의 일봉 차트인데요. 작년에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에서 어제 살짝 부딪혔는데 오늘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강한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최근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왔다가도 한 번 정도는 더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겠죠. 어, 매물 소화 조정 과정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화장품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실리콘투가 십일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유럽과 중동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실리콘투가 최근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한 차례 상승이 있었고 조정이 나왔는데 이십일선과 이백사십일선 그리고 박스 상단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어제 저점을 형성하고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직전 고점 부근 또 작년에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 부근에서 저항 매물 소화 과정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콜마홀딩스가 십이 점 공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오너 이 세 남매 간 경영권 갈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콜마홀딩스가 최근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오늘 박스권 돌파를 했는데 주봉 차트를 보면 지금 장기 저항을 살짝 경신하고 있는 모습인데 장기 저항을 확실히 돌파하고 안착하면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저항 돌파 안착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원전주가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칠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가스터빈 수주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있었고요. 또한 독일 정부의 반원전 정책 철회와 채권전 수주전에서 웨스팅하우스의 한국 지지 소식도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이 주 전 마지막 영상이었죠. 눌림목 매수 후보 주도주 삼 종에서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한화솔루션을 설명드렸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월 말에 이 월봉 박스 상단 저항에서 부딪히면서 눌렸는데요. 어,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면서 상승이 이어지는 모습이죠. 두산에너빌리티 월봉 차트상 이십 년 삼월 이후 강한 상승 그리고 가격 조정 박스권 형태로 움직이다가 작년과 올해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박스 상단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강한 상승 박스를 만들다가 박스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 박스 높이만큼 상승하는 기본 상승 목표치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지금은 단기간에 많이 올라서 추격 매수 조심하시고 상승에 대한 조정이 이쁘게 나온다면 공략 기회를 다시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전선 전력설비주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이 팔 점 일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선 후보의 전력망 투자 공약이 이행될 경우 외형 성장과 수익성 확대에 속도가 붙을 것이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일진전기가 팔 점 팔 퍼센트, 가온전선이 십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로봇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엔비디아가 폭스콘과 의료, 물리, 디지털 로보틱스를 가속화한다는 소식입니다. 나우로보틱스가 대규모 생산 인프라 투자 소식에 십사 점 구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주부터 신규 상장주가 조금씩 강세를 보이는데요. 그 선도주가 나우로보틱스죠. 지난 오월 십삼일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저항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오늘 아침에 조정이 나왔는데 그 상한가 종가 바로 위에서 저점을 형성하고 장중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강한 상승 이후 조정이었고 상승폭의 약 절반 자리이자 뭐 전저점 언저리이자 상한가 종가 바로 위 지지가 겹쳐있는 자리에서 급등이 나온 거죠. 원익홀딩스가 장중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어제 전고점을 경신하고 오늘 그 전고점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장중 상승이 있었는데요. 이 자리가 중요한 것이 주봉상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확실히 돌파 안착한다면 한 단계 레벨업이 되는데 그러면 다음 월봉 저항까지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주봉 저항을 확실히 돌파 안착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관련주 유라클이 십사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이 엔비디아의 암 진단용 에이아이 모델 엑사원 패스를 공급한다는 소식에 관련주로 부각됐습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 파마가 팔 퍼센트, 한글과 컴퓨터가 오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제약바이오주 일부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오 점 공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기술 수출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사월 달에 사상 최고가 돌파를 했었죠. 월봉상 박스 돌파이자 사상 최고가 돌파로 강한 상승이 있었고, 그리고 그 돌파 파동에 대한 첫 번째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한 차례 상승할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어제 오늘 상승세가 나타났고 전고점 부근 뭐 칠만 원 round figure 저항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압타머 사이언스가 상한가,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 진성티이씨가 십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와 휴전을 포함한 평화협정 양해 각서를 작성할 준비가 돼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진성티이씨가 약 이 년 만에 최대 거래를 터뜨리면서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을 만들었는데요. 주봉상 이 장기 박스를 돌파 안착한다면 한 단계 레벨업이 될 수 있을 텐데 안착 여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양자 컴퓨터 관련주 일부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씨씨에스가 이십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경영권 분쟁이 현 대표 측의 우세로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양자 컴퓨터 사업 진출 소식이 더해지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됐습니다. 오늘 바이오비쥬가 코스닥 상장을 했는데요. 공모가 대비 백오십이 퍼센트 상승 출발해서 백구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백일 점 구팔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바이오비쥬는 스킨 부스터, 히알루론산 필러 등 메디컬 에스테틱 제품을 개발, 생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오늘 이차전지주는 약세를 보였는데요. 미국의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조기 폐지 우려감이 작용했습니다. 태양광주도 최근 많이 올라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는데요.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조기 폐지 우려감이 작용했습니다. 한화솔루션이 사월 달에 이만 원에서 최근 사만 원대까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많이 올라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걸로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월봉 차트를 보면은 월봉상 과거에 지지였던 자리가 저항으로 바뀐 자리, 그리고 사만 원 round figure 등 저항이 겹쳐 있어서 단기간에 많이 오르고 저항이 겹쳐 있으니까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강한 상승 이후에 외봉 조정에서는 조정을 받다가도 한 번 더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는데요. 어, 눌림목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 기회를 노려볼 예정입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및 관심 종목 시간입니다. 한화솔루션이 사월 하순에 바닥권 박스를 돌파하면서 어제까지 강한 상승이 이어졌는데요. 오늘 작은 악재가 터지면서 하락이 나왔는데요. 차트상으로는 월봉 저항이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것에 대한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 주도주의 강한 상승 한파동, 그리고 첫 번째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이 조정 파동의 눌림목 지지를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를 노릴 생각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인데요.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그래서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됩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월봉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이번 달에 돌파하면서 지금 상승이 꽤 나온 상황인데요. 단기간에 상승폭이 크긴 하지만 월봉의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제 돌파 초입이죠. 월봉상 중요한 저항을 돌파한 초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월봉 박스 높이만큼 상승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상승세가 강한데요. 결국 상승에 대한 조정은 나오겠죠. 월봉 돌파 이후에 첫 번째 조정 파동에서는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했을 때 수익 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계속 추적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주봉 저항을 지난주에 돌파했는데 그 자리가 월봉상 중요한 맥점이죠. 월봉상 중요한 맥점을 돌파하면서 상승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어제 삼일선에서 아랫꼬리를 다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강한 상승에 대한 조정을 거치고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이 나온 것이죠. 오 분봉 차트를 보면 어제 삼일선 영역에서 이중바닥 형태를 만들다가 끝났고 패턴의 완성은 이 고점을 돌파해야 되는 거죠. 어제 저항받은 자리를 오늘 아침에 돌파하면서 삼일선 이중바닥 패턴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패턴 완성 돌파 매수가 되는 거고 상승해서 분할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약손절 한번 하고 약수익 실현이 있었습니다. 시장 주도주의 삼일선 지지 패턴 완성은 단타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의 월봉 차트입니다. 사월 달에 사상 최고가 돌파하면서 박스 돌파인데요. 시장 선도주로 사상 최고가 돌파, 박스 돌파, 강한 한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그 파동에 대한 첫 번째 조정 파동에서는 지지를 확인하면서 분할 매수했을 때 다음 상승 파동에서 수익을 낼 확률이 높은데요. 어제 오일선과 십일선을 모두 회복하는 터닝 양봉이 나왔습니다. 강한 돌파 파동, 조정 파동, 다시 상승 파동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은 양봉이 어제 완성이 됐고 오늘 추가 상승이 나온 모습이죠. 십오 분봉 차트로 보면 최근에 박스권 형태로 움직였는데 어제 박스 상단에서 한번 부딪혔는데 다시 들어올리는 모습, 즉 박스 중심에서 지지 이후에 박스 상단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끝났고 오늘 아침 박스를 돌파하고 지지가 나오면서 상승을 한 것이죠. 오 분봉으로 보면 오늘 아침 박스 돌파가 나왔고 시가 갭 돌파가 나왔는데요. 저지바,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고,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해서 분할 청산으로 대응을 했고요. 마지막에 횡보 후 상승 움직임이 나와서 수정초 매수를 했다가 약손절로 대응을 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풍력주 씨에스베어링, SK이터닉스, 동국 에스엔씨, 씨에스윈드 등이 강세를 보였고요. 화장품주 엔에프씨, 씨엔씨인터, 콜마홀딩스, 실리콘투 상승했습니다. 원전주 우리기술, 두산에너빌리티, 우진, 일진파워, 비에이치아이 상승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으로 진성티이씨, 나우로보틱스, 킵스파마, 두산에너빌리티, 엠에스씨 로보티즈, 두산, 파마리서치 등이 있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이천육백일 점 팔공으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천백억 순매도 했고요. 기관이 육백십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칠백십오 점 오오로 마감했고요. 외국인 오백삼십억, 기관이 오백팔십억 순매수했습니다. 십육 시경 원달러 환율은 삼 점 육 원 상승한 천삼백구십이 점 삼 원. 일본 니케이 지수는 영 점 영팔 퍼센트 강보합이고요. 십육 시경 나스닥 선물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일렉트릭, 현대로템, 신한지주, 한화솔루션, 엘에스일렉트릭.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한국전력, 하이브, 삼성바이오, 호텔신라, 현대건설, 하나금융지주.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한국전력, 하이브, 현대건설, 삼성바이오, 호텔신라, 엘에스일렉트릭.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파마리서치, 실리콘투, 리가켐바이오, 동성화인텍, 펩트론, 동방메디컬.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제이와이피엔터, 실리콘투, 알테오젠, 파마리서치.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제이와이피엔터, 리가켐바이오, 파마리서치, 실리콘투, 에이비엘바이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